근데 그것을 잘 조, 이거든가 조견, 오온, 개공이요. 개. 모두 다 공이다. 이거 다 공이라는 거예요. 다 공이야. 첫 장에 나오죠. 첫 사비자. 행신반야바라밀다시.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카라타이었고, 그 다음에 유의, 우리가 팔왕자 중에 유의가 선과 밝음과 추움, 그 다음에 뭐 이게 추움이 아니라 어두움, 더움과 밝음. 이게 바뀌었습니다. 미안합니다. 밝음과 어두움, 어둠과 추움과 이게 더움, 그 다음에 어둠과 더움, 어둠과 추움, 이런 것들이 다 차별. 근데 나중에 다 같다는 거예요. 선이, 그다음 우리 마음에 또 어느 게 있어야 되냐면요. 선은 완전한 것, 사물의 완전한 것을 구하는 마음, 무엇이든지 잘 하려고 하는 모습, 자기가 먼저 살아야 옆 사람까지 살게 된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기가 발전하려는 게 이 우리 본능 속에 있어요. 근데 이런 마음이 없으면, 8가지 마음이 없으면 이거는 도를 닦을 수 없어요. 왜? 이거 마음 없는 사람 있죠. 그러니까 완전히 뭐 축생에 들어갔다거나 지옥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이런 뭐 내가 발전하고 싶다거나 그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천상에 있어도 이런 마음이 안 생겨요. 아주 천상, 지금 우리가 살아있는 천상은 뭐예요? 천상은 요새 같으면 뭐 몇백억 정도 있고, 뭐 애들은 다 뭐 판사, 의사 다 되고, 하나도 부러울 게 없고, 병도 하나도 없고, 건강 진단하면 밤낮 100점짜리고, 부러울 게 없고, 남편은 항상 자기를 사랑하고 어쩌고, 이게 천상이겠죠? 그럼 천상에 있으면 바랄 게 없잖아요. 그럼 천상에 있으면 이제 지루해져. 그래서 떨어지는 게 지옥 아귀 축생으로 떨어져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인간계에 있을 때 육도 중에 지옥, 아귀, 축생, 수라, 인천 아니에요? 인간계에 있을 때 제일 좋다는 거예요. 네, 공부하기가. 약간이라도 좀 뭐 부족한 게 있어서 구하려는 마음이 있을 때 도를 닦는 거지, 천상계에 있으면 이제 거기서 잘못 실수가 생겨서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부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아, 내가 열반했는데 니들하고 만나기가 참 힘들다. 못 만난다. 빨리 공부해라.
그래서 저는 이 생각이 나대요. 여러분과 저와 만나는 게 이 생의 끝입니다. 다음 생에 만나게 될지 못 만나게 될지 어떻게 압니까? 여러분과 저와 만나는 것도 한번 딱 만나는 거고요. 부부끼리 만나는 것도 그렇고 자식 간에 만나는 것도 그렇고 이 생에 딱 한 번뿐입니다. 우리가 법화경을 지금 만나는 것도 부처님이 그러셨어요. 부처님이 끝에 가서 날짜를 아껴라. 너와 나와 한 번뿐이다. 예. 그러니까 이 우주가요, 서품에 처음을 말씀하시자 끝까지 다 말씀하신 것 같아요. 우주 법칙에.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정말 그래요. 그 사람 만나는 것, 특히 여러분하고 저 만나는 것도 뭐 이 생에 한 번뿐 아니겠습니까? 그 알면서도, 이 36쪽 보세요. 36쪽. 이제 모든 법을 말하시고 36쪽 처음에 이제 우주법계 제법실상의 그것을 말하시고 나서 이렇게 했어요. 나는 모든 법의 참모양을 너에게 말하였노라. 부처님께서 다 설명하시고 나서 나는 이제 오늘 밤중에 열반에 들 터이니 너희는 일심으로 정진하여 방위를 여의어라. 게으르지 말라는 소리예요. 부처님 만나기 어려워 억만겁에 어쩌다 만나라이까. 여러 불자들은 부처님께서 열반하신다는 말씀 듣고 제각기 슬퍼하며 부처님 열반 이렇게 빠르신가 하였네요. 이게 뭐 우리 사람 사는 거하고 똑같잖아요. 근데 법은 그렇게 돼 있어요. 여기 뒤에 가보면 이제 그 아들이 아버지가 이제 유명한 의사인데 약을 지었는데 아들이 안 먹거든. 왜 안 먹냐? 아버지가 항상 의사니까 언제든지 먹을 수 있으니까 왜 먹어요? 그냥 그래서 안 먹어요. 근데 아버지가 이제 방편을 쓰시는 거예요. 그 명의의 명의라고 있습니다. 외국에 가가지고 죽었다. 우리가 헛소문을 내서 그러니까 이 아들들이 어우 안 되는데 우리 아버지 돌아가시면 우리 약을 어떻게 하나? 그래서 아버지가 지어놓은 약을 먹어요. 그래서 병이 나아. 이 우주는 그렇게 돼 있어요. 항상 있는 게 아니에요. 항상 진리라든가 이런 게 옆에 있지만 우리 마음이 방일해서 게을러서 그걸 찾질 않아요. 그래서 부처님이 열반하신다고 자꾸 말씀하시는 거예요. 열반하신다고. 열반하지 않으시면 어떻게 해요? 게을러서 그냥 언제 보면 될 텐데. 이게 지금 여기도 일생에 한번 너하고 나하고 만나기가 그렇게 어려운데 좀 열심히 공부해라. 이제 그런 소리를 부처님도 이제 하셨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요, 교수님, 보면은 뭐 문수보살이 뭐 일월정명도 여기가 이렇게 설하시는 것도 봤고 전생도 봤는데 지금도 한다 그러면 또 만났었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 무슨 못 만난다 그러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 모습으로는 여기서 끝이에요. 다른 모습으로.
글쎄 다른 모습을
그거 설명하겠습니다. 말씀 잘하셨는데, 제가 이걸 한 두 번 정도 읽어도 전생은 뭐였고, 미륵보살의 전생은 뭐고, 문수살의 전생은 뭐고, 그 보살들이 한 일은 뭐고, 그래서 언제까지 이렇게 흘러와가지고 법화경을 설한 현재 있다는 것을 전에는 알 생각을 안 했어요.
예.
왜? 그게 서품 뒷장에 가서 나오는 것이고, 그러니 뭐 앞장만 봐도 뭐 충분하지 뭘 뒷장까지 보나. 근데 이번에 끝까지 다 훑어보니까 그 족보가 나와요. 족보. 족보가 나오는데 이 묘광보살이 이제 묘광법사가 되거든요. 그런 묘광보살이 있었기 때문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법화경을 지금 공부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이유가 나와요. 그럼 묘광은 뭔가 제가 좀 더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서품의 아주 엑기스는 그겁니다. 그럼 우리가 우주 법칙을 알려면 이 족보를 알아야 우주 법칙을 조금 이해할 수 있어요. 전에는 이렇게 했죠. 스님이 설법한 거 열심히 듣고, 그 다음에 경 열심히 보고, 이거 못 알면 다른 경도 좀 보고, TV를 통해서 다른 스님 한 걸 보고, 그거 내 것으로 만들면 되지 않나. 근데 아니에요. 그거는 일부분에 지나지 않아요. 이 족보를 알아야 돼. 우주 법계가 생긴 족보를 알아야.
그 사람들 등뼈라고 그러냐 이런 얘기하는데.
네, 족보를 알아야, 그게 이제 각 보살 이름으로 나와요. 족보를 알아야 내가 방향을 잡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 족보 아시는 분, 우리 스님 같으면 그분 아셨어요? 근데 그 족보 말씀하시기 전에 벌써 또 한 시간 끝나서 그냥 야 오늘 여기까지다 이러고 끝냈고, 항상 그러셔서 이 뒤에는 안 했단 말입니다. 근데 그 족보가 있습니다. 한번 좀 열심히 빨리 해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다음 무량의, 무량인 뭐냐? 팔왕자 중에 무량의라는 것은 이제 뜻이 한없다는 거 아니에요. 중도에 그치지 않고 끝까지 착한 마음을 내는 것. 이게 무량의고. 그 다음 보의, 이게 보배스러운 뜻, 가장 뛰어난 덕을 갖추고자 하는 마음. 그 다음에 이건 이제 해표, 이 해표인 건 우리 스님이 해석하신 겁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능, 자기가 얻은 것은 다 보배고 자기에게 있는 것은 다 보배이지 보배 아닌 것이 없다. 무량의가 되면 보의로 바뀌게 된다. 그러니까 위에 무량의가 돼야 보의가 마음이 생깁니다.
잘못된 마음을 바르게 바꾸게 된다. 공자, 맹자, 석가, 예수 등 노력해서 만든 자리가 보의입니다. 그러니까 무량의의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돼요. 끝까지 뭐 하려는 마음 이게 있어야 보의가 생기는 거지, 그냥 중도에 그치면 보의는 생기지도 않고 그냥 끝나요. 닭이 나오면 알이 나오면 뭡니까? 애미가 품어야 되잖아요. 들의 병아리가 되듯이 보의, 무량의와 보의는 그런 관계고, 증의, 현재보다 발전하려는 마음, 향상하려는 마음이다. 자식도 낳아서 늘리고 일도 늘려나가고 재산도 느는 거죠. 하나 가지면 두 개 갖고 싶어하는 마음이 증의고, 제의의, 제의, 끝까지 구명해서 의심을 내지 않는 마음. 그러니까 의심을 이제 끊는, 제하는 마음이거든요. 이건 뭐냐면 고생한 것은 다 지나가면 잊는다. 지난 날을 잊고 현재만을 위주로 살게 된다. 그래서 18,000세계의 광명을 비추는 거예요. 만약 과거까지 중요하고 그러면 18,000세계 부처님이 비추지 않고 아마 36,000세계를 비췄다 이럴 텐데, 부처님은 광명을 놓아서 18,000세계를 비추거든요. 이 우주의 절반을 비추거든. 그 미래를 비추는 거지. 과거를 가지고 부처님한테 잘해 주십시오. 과거. 이건 아니거든요. 왜? 제의, 의 때문에. 옛날에 고생한 거 다들 어렵다고 그러지만 지나가면 그래도 살만했어. 그런 소리 하거든요. 근데 나이 먹으면요, 사진을 잘 안 찍어. 옛날에 다 카메라 그냥 막 쓰던 사람들이 이제 피해요. 그런데요, 지금 이제 60 중반에 사진 찍기 싫어하지만 지금 사진을 찍어두면 70이나 70 중반에 가서는 야, 그때 좋았어 그러거든. 야, 그때만 해도 좋았어.
추억은 아름다워.
지금은 이 모습이 아주 추한데 5년에 10년 후에 아, 그때가 좋았어. 그리고 그때 가면 또 아주 추운데 80대 또 75세가 좋아서 이럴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인생은 어떻다는 거예요?
평생을 아름다워야지.
현재가 중요하다. 현재. 우리는 자꾸 현재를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현재 지금 사진 찍으시고요. 지금 뭐 할 일 있으면 하시라 이겁니다. 지금 그래야 뭔가 이게 발전하고 이 마음은 팔왕자 중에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지금 증인데 증의가 돼야 되는데, 아, 이 나이에 뭐해? 이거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우주법계에 위반하는 거예요. 위반. 네, 위반하는 거예요.
또 어디 놀러가 다니실 때 열심히 다니시고요. 지금이 중요해요. 그 사진도 열심히 찍으시고 그러세요. 그 다음에 향의, 이제 음향 그 향의 아닙니까? 가르치는 사람과 가르침을 받는 사람의 마음이 서로 상응하는 것. 자신은 상대방에게 지지 않으려고 한다. 참음이 생기게 된다. 말이라도 남에게 베풀려고 한다. 그게 향의고, 법의, 법을 보호하고자 하는 마음. 세상 가는 것은 잘한 것은 잘한 대로, 못한 것은 못한 대로 그 모습 그대로 가지고 간다. 이게 팔왕자. 근데 팔왕자가 우주에 이제 있어서 일월등명불의 아들이거든요. 그럼 일월등명불의 아들은 뭐예요? 일월등명불을 이어주는 거죠. 예. 이제 자기 본분대로 이제 이게 사천할도 다스리거든, 이 팔왕자가. 이게 이 우주법계에 이런 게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우주니까 우리 마음속에 이게 있는 거예요. 있어야 도도 닦는 거고 그렇지. 이 중에 하나 뭐 중도에 그친다든가 뭐 이러면은 도 닦는 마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스님을 이제 예전에 40살까지 스님을 받았습니다. 지금 스님이 너무 없으니까 40 다음도 받는다 그러고요. 우리나라 전통이 지금 전국의 스님이 조계종 스님이 8,000명입니다. 8,000명이니까 한 절에 절은 한 2,000, 조계종 2,500개 되거든요. 한 절에 스님이 두 분 내지 세 분밖에 무지하게 모자라요, 스님들이. 그러니까 이제 40 이상도 지금은 받는다 그러시대요. 그럼 전에는 어떻게 하냐? 신체검사 했어요. 신체검사. 완전 무결의 스님이 되는 거예요. 조금 부족하다. 특히 성적으로 부족하다면 스님 절대 못해요. 그걸 이겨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야 법력이 생기는 거거든요. 여자나 남자나 이 우주의 법력은 어디서 생기냐면 단전에서 나옵니다. 그 단전의 힘이 성샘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주와 통하는 것입니다. 우주와 통하는 것. 그래서 스님들, 이 법상에 앉아있는 사람은 그거를 소비하면 안 돼요. 꼴고 뭉쳐서 뭉치잖아요. 안 쓰면 뭉치잖아요. 뭉치면 그게 말라 비틀어진대요. 그게 힘이랍니다. 우주와 통하는 힘이에요. 그걸 그냥 막 부부생활 뭐 잘한다고 막 하면 없애버리면 그러면 법상이나 이런 데 설법할 자격이 없는 거예요. 기운이 하나도 없는데 무슨 법계와 통해. 그냥 글자만 보고 보는 거지.
그게 살이겠네.
그게 그럴 수도 있죠. 그게 예, 그게 빨빨 묻혀서 그냥 왜 저 무슨 그 어느 보약 같은 거 왜 이렇게 말려가지고 비틀거려서 그렇게 된 겁니다. 그렇게. 그러면 그때는 아무리 뭐 미색이 오고 그래도 아무 동요 없는 정멸의 상태. 어느 환경이 변해도 그냥 마음을 굳어놓은 상태. 그 전에까지가 그냥 뭐 유혹도 많고 그 전에 고문에 들어가지 못하게. 전 우리 부지 목사가 그 얘기를 해서 아주 적나라하게 알고 있어요. 자기가 실패한 얘기. 예. 자기가 어떻게 해서 실패했다는 얘기. 나중에 이제 시간 있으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8가지를 가지고 있어야 우리가 이제 도도 닦고 그러는 거지. 뭐 선천적으로 뭐 안 타고 나왔다, 불구라서 이건 안 돼요. 이건 바꿀 수가 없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섯 이제 다 나왔죠. 그러면 이제 8왕자까지 다 나왔죠. 그 외에 각각 4천환을 거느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26쪽 보세요. 26쪽. 제가 읽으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때 일월등명불이 대승경을 말씀하니 이름이 무량의경이라. 보살들을 가르치는 법이며 부처님이 혼용하시는 바이었어. 이 경을 말씀하시고는 대중이 모인 가운데서 결과부자하시고 무량의처 삼매 드시어 몸과 마음이 동요하지 아니하였어. 그때 하늘에서 만다라꽃, 큰 만다라꽃, 만수사꽃, 큰 만수사꽃을 내리시어 부처님 위에 또 대중들에게 흩었으며 여러 부처님 세계가 6가지로 진동하였어. 그때 모여있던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 천, 인, 용, 야차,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김나라, 마후라가 사람과 사람 아닌 이와 모든 작은 왕과 전륜 성왕들이 전에 없던 이를 만나 환희하여 합장하고 일심으로 부처님을 배웠고 있었어. 이때 부처님이 미간의 백호상으로 광명을 놓아 동방의 18,000 세계를 비추심에 두루하지 않는 데가 없는 것이 지금의 보는 저 세계들과 같았어. 미륵이여, 그때 모인 가운데 20억 보살들이 있어 그 법문을 듣자하려 하더니 그 보살들이 이 광명이 여러 세계의 비춤을 보아 전에 없던 일을 얻고는 이 광명의 인연을 알고자 하였어. 그때 묘광보살이 800 제자를 데리고 있었더니 일월등명불이 삼매에서 일어나 묘광보살을 인하여 대승경전을 말씀하셨으니 이름이 묘법연화경이라. 보살들을 가르치는 법이며 부처님의 혼용하는 바였어.
이 법화경은 부처님께서 옛날에 일월등명 석가모니 부처님 출현하시기 전 일월등명 부처님이 묘광보살한테 인하여 전해서 우리한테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묘광보살이 그때 묘광보살이 800제자를 데리고 있었더니 일월등명불이 삼매에서 일어나 묘광보살을 인하여 대승경전을 말씀하셨어요. 그 이름이 묘법연화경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묘광보살이 되어야 묘법연화경을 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묘한 빛. 빛은 이제 우리 불교에서는 지혜거든요. 묘한 지혜. 그러니까 이 법화경은 묘한 지혜로 꽉 차 있는, 처음이나 끝이나 묘한 지혜로 꽉 차 있어요. 이거를 법화경을 정말 잘 굴리면, 우리가 금강경을 읽는다든가 반야심경을 외운다든가 법화경 읽는다는 게 왜 그렇습니까? 이걸 굴린다 그러잖아요. 굴린다는 건 뭐예요? 경을 내 것으로 만든다는 거예요. 경을 뭐 그냥 굴려서 남의 것으로 그냥 장롱 속에 처박혀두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 경을 엑기스를 뽑아가지고 내 것으로 만들어서 내가 우주 법칙을 그 법칙대로 살면 행복하게 살고, 행복하게 사는 게 뭐 떼돈 벌어서 행복하게 사는 거 아니에요. 그냥 있는 그대로 마음이 편하면 행복한 거죠. 천당에 있어도 걱정거리가 있으면 그게 지옥인 거예요. 지옥에 있어도 마음이 편하면 그게 천당이에요. 뭐 남들이 뭐 꽥꽥 소리 져도 나는 뭐 지옥은 그런다 그러지 않습니까? 고통 속에 있으면 고통 신음소리가 나겠죠. 그래도 내 마음이 편하면, 감옥 속에 있어도 내 마음이 편하면 그게 천당인 것이고 극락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무량의 경, 무량의 경을 설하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법화경을 이제 설하시는데, 그게 일월등명불이 종 삼매에서 일어나서, 그러니까 삼매에서 일어나지 않으면, 삼매 속에 들어가지 않으면 지혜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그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우리가 조견, 오온, 개공해야 이게 우리 몸이 고통에서 벗어나듯이 그걸 해라. 이렇게 반야심경이 가르치심이라면 우리는 삼매에 들어가야 지혜를 만날 수 있어요. 그냥 밥 먹다가 지혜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등산하다 지혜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삼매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삼매에 들어가는 노력을 우리가 해야 돼요. 하루에 뭐 10분이고 20분이고 삼매에 들어가는 노력을 하지 않으면 지혜가 안 생겨요.
부처님도 무량의처 삼매에서 일어나셨거든. 무량의처, 무량의 한량없는 뜻이 있는 곳, 그 장소에서 일어나셨거든요. 그게 내가 지혜를 일으키는 창고예요. 창고. 창고. 그 창고에 들어가야죠. 그 창고에. 열쇠는 이제 각자가 방편으로 찾는 거예요. 열쇠는. 열쇠 하나씩 다 있는데 그게 이제 자기 열쇠를 만들어야죠. 그 다음에 60소급 동안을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으시었고 듣는 이들도 한 곳에 앉아서 60소급 동안 몸과 마음을 동내지 않고 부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밥 한 그릇 먹는 동안밖에 안 일어나려고 하였는데 그때 대중 중에 한 사람도 몸이나 마음에 해태함을 내는 것 없었다. 이게 세월이 빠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법 연화경을 하고 보살법이고 불소호념인 것을 하니까 그 시간과 공간에 구애됨이 없다는 겁니다. 밥 한 그릇 먹는 시기 동안. 일월등명불이 60소급 동안 이경을 말씀하시고는 즉시 범천과 산과 바람과 하늘과 사람과 아수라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였소. 여래는 오늘 밤중에 남음없는 열반에 들리라. 이게 무여열반에 드는 거예요. 법화경을 말씀하시잖아요. 그럼 열반에 드시는 거예요. 참 묘하죠. 석가모니 부처님도 법화경을 말씀하시고 열반에 드신 거예요. 마지막 경이거든요. 이게. 돌아가시기 8년 전이고. 그리고 옛날에 일월등명불도 법화경을 설하시고 나서 여기 열반에, 무여 열반에 들었거든요. 예. 남김없는 열반인데 그걸 한번 여기 오늘 나눠드린 그 프린트물에 있죠? 예, 끝에 보세요. 끝에. 무여 열반. 남김없는 열반인데 뭐냐면 번뇌와 괴로움이 완전히 소멸한 상태, 온갖 번뇌와 분별이 끊어진 상태를 무여열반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분별이 끊어진 정결한 정신. 그러니까 이것은 뭐예요? 무여열반은 죽음이다, 돌아간다는 말하고 같은 거예요. 열반. 무여열반은. 그런데 원래는 번뇌와 괴로움이 완전히 소멸한 상태, 즉 적멸의 경지를 무여열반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여기 상대적으로 유여열반이 있어요. 남음이 있는 열반, 남음이 있는 열반. 그것은 뭐냐면 번뇌는 완전히 소멸했지만 아직 미세한 괴로움이 남아있는 상태.
아라한들의 열반을 이제 유여열반이라고 그러고, 번뇌는 완전히 소멸했지만 아직 육신이 남아 있어서 뭔가 자꾸 걸리는 게 있어요. 육신은 자꾸 걸리는 게 있거든요. 더우면 옷을 입어야 되고, 벗어야 되고, 추우면 옷을 입어야 되잖아요. 배고프면 먹어야 되고. 그러니까 남음이 있는 열반이 유여열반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아라한들은 아직 부처의 지위에 못 올라갔으니까 무여열반의 부처가 되는 건데, 여기는 아직 그 전 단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열반에 드는 거예요. 예, 조금 쉬었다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이 이제 보살 이름이 나오고 족보가 나옵니다.